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휴일 전날. 내일은 부처님 오신 날이고요. 또 휴일 전날이면은 한 잔 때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육회랑 그리고 물냉면 요렇게 조금 준비를 했어요. 다 물냉면. 물냉면은 지금 풀무원 건데 집에서 이제 삶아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 국물 먼저. 요즘은 뭐 또 다 기본은 하니까 물냉면이. 자, 오늘의 소주는 요거 산토리 프리미엄 몰트랑 그리고 맑은 강원이라고 하는 이렇게 술 소맥으로 마실게요. 맥주 먼저. 짠. 와. 아니, 제가 육회에 대해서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지금 이 육회가 뭐 비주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배달시킨 육회는 아니거든요. 근데 이게 네이버에 최근에 이제 사무실에서 이제 컴퓨터를 계속 켜서 이제 네이버를 들어가면은 계속해서 이게 광고가 뜨더라고요. 소소한 형제라는 이제 그 업체인데 계속 네이버 메인 화면에 광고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들어가 봤는데 사람들 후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진짜 어제 갑자기 시켰어요. 갑자기 배달해서 이제 오늘이 휴일 전날이니까 먹으려고 오늘 하루 종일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진짜. 어쨌든 제가 엄청 기다리고 기다리던 육회고요. 일단 맛을 좀 볼게요. 사람들이 왜 극찬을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사실 아까 전에 이거 양념을 하면서 조금 맛봤는데 올렸다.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냉장고에 잠깐 숙성해 두고 이제 그리고 냉면을 삶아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한 건데, 와.
이게 진짜 잡내 하나도 안 나고 기본적으로 양념 소스도 거기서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집에 또 조미료가 없으니까 800원짜리 소스 하나인데 그거 하나에 요거 200g 무쳐 먹으니까 지금 간이 딱 돼요. 이렇게 김에 소주 한 잔 갑시다. 요거는 맑은 강원이라는 술인데 얘는 도수가 19.5도예요. 평소에 마시는 것보다 세로보다 조금 도수가 좀 센 편이에요. 짠. 아, 이 알코올 향 쫙 올라오는 그 맛이 있어야지. 요새 날이 더우니까 약간 좀 이렇게 시원한 음식이 땡겨서 냉면에 육회를 얹어서. 잘 어울린다. 조금 넣어서 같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넣자. 육회냉면? <laughs> 육회냉면? 뭔가 더 고소할 것 같아. 이 기름 둥둥 떠다니는 이 비주얼. 너무 괜찮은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엄청 안 갖춰놓고 먹어요. 보통 육회 먹으면은 뭐 치즈, 와사비, 그리고 뭐 무순이나 배 이런 거 다 갖춰놓고 먹어야 되는데 귀찮았어요. <laughs> 사실 오늘 하루 종일 이 육회를 엄청 기다렸거든요. 왜냐면 퇴근하자마자 바로 먹어야지 하는 생각으로 하루 종일 엄청 설렜단 말이야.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배달 문자가 안 오는 거예요. 근데 집에 딱 도착했어. 배달이 와 있는 거예요. 와. 바로 나가서 이제 뭔가 장을 봐왔으면 괜찮았을 텐데 그냥 그 상태로 너무 기뻐서 들어왔는데 이제 그 다음에 또 나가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그냥 있는 대로 먹자 해서 요렇게 차렸는데 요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짠. 냉면이다 보니까 좀 라면처럼 빨리 불지도 않고 여기 너무 맛있다.
그리고 육회를 그냥 먹어도 엄청 고소하고 맛있는데 이 양념된 이 냉면 국물이랑 먹으니까 이것도 색다른 맛이야. 솔직히 밥이랑 냉면이랑 둘 중에 고민했거든요. 아까 회사에서의 계획은 오케이, 감태를 사서 감태 육회 김밥을 만들자 막 이러고 있었는데 됐어요. 냉면으로 하길 너무 잘했다 오늘. 자, 그러면은 소맥 영롱합니다. 짠. 원래 김도 요거 조미된 거 말고 조미 안 된 김 있는데 자르기가 귀찮아서. 사실 여기 소소한 형제가 육회 말고 육사시미도 되게 많이 시켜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얘 육회랑 육사시미도 시켰는데 제가 좀 날거를 엄청 잘 먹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왠지 두 개를 다 꺼내면 다 못 먹을 것 같은 거예요. 요건 또 신선함이 생명인데 오늘 다 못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육사시미는 냉동실에 일단 잠시 킵하고 나중에 다시 한번 먹을 거고, 육회는 진짜 소스가 끝났어요. 이 달달구리 소스도 있고 고추장 소스도 있는데 모르겠어요. 고추장 소스는 맛을 안 봐서 모르겠는데 지금 이 달달구리 소스가 와, 진짜 맛있다. 근데 얘도 진짜 너무 편한 게 다 손질이 된 상태에서 진공 포장이 돼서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거 진공 포장 풀고 잠깐 기다렸다가 소스 넣고 버무리기만 하면 끝. 혼술상 완성.
네, 여자분들은 아실 텐데 이렇게 여자분들은 약간 호르몬이 막 요동치는 시기가 있거든요. 그러면 좀 그런 시기가 되면은 음식도 엄청 많이 당기고 막 식탐도 너무 많이 생기는데, 제가 지금 좀 그런 시기라서 어제 사실은 육회랑 육사시미도 시켰지만 막 뒷고기 그리고 막 도래장 이런 것도 배달 엄청 많이 시켜가지고 지금 다 냉장고에 들어가 있거든요. 어쨌든 조만간 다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가끔은 그래. 아, 나 지금 이 호르몬 때문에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지금 내가 먹고 싶은 게 아니라 내 몸이 좀 이상해서 이 호르몬으로 인한 식탐이 억제가 안 되는 거야 이러는데, 이상하게 자꾸 <laughs> 그런 식탐이 한 달씩 가기도 하나? <laughs> 그렇더라고. 그래서 항상 많이 먹지만 그렇게 많이 먹는 날은 내가 먹는 게 아니다. 또 다른 자아가 먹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짠! 아유. 아, 저 솔직히 요거 200g 다 못 먹을 줄 알았거든요. 오해하지 마시고, 밥 없으면, 밥이랑은 막 육회비빔밥도 해먹고 막 그러면 되니까, 그래서 밥 없으면 다 못 먹을 줄 알았는데 냉면이 또 살렸다. 이거 풀무원 냉면인데 이것도 괜찮네요. 요즘에 뭐 냉면도 워낙에 뭐 2만 원 시대 막 이러니까 좀 번거로워도 집에서 이렇게 해먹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다. 육회가 맛있어? 아, 그럼 또 육사시미는 얼마나 담백할까? <laughs> 육사시미도 엄청 기대가 돼요. 그래서 그것도 꼭 먹으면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짠! 육회랑은 면이랑 먹었으니까 육사시미는 밥이랑 먹는 걸로. 다음 영상 힌트. <laughs> 네, 요즘에 이제 제가 영상 올리는 걸 보면은 혼자 마시는 혼술도 있지만 이제 그거보다 요즘에 약간 지인들이나 뭐 이렇게 좀 같이 마시는 영상이 좀 많을 거예요. 뭐 저는 처음에 이제 영상을 이제 올리고 이렇게 시작하면서부터 항상 생각했던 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유튜브는 제가 이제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항상 했던 생각 중에 하나가 지금 제가 이렇게 올리는 영상이나 이 유튜브는 내 추억의 저장 공간이라고 항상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같이 공감해 주시고 막 이런 것도 너무 좋고, 그리고 당연히 그게 너무너무 감사하기는 한데, 근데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좀 그런 것들을 뭐 누구 지인하고 같이 술 마시는 거, 뭐 엄마랑 같이 시간을 보내는 거, 이제 뭐 이런 것들을 같이 제가 영상으로 편집을 해서 올려놓고 가끔 제가 생각날 때 두고두고 꺼내볼 수 있다는 게 저는 요즘에 유튜브를 하면서 가장 제가 좀 잘했다? 아니면 행복하다라고 느끼는 순간이거든요. 그래서 혹시 가끔은 뭐야, 혼술 보러 왔는데 맨날 뭐 사람들하고 시시덕대고, 막 야한 농담이나 하고 좀 이렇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해해 주세요. <laughs> 이런 유튜브라는 매체 덕분에 정말 친구들하고도 한 번 더 보게 되고, 선배님이랑도 한 번 더 보게 되고, 지인이랑 한 번 더 만나게 되고, 이런 것들이 저는 지금 제가 생각하는 유튜브의 순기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짠. 너무 고소해요. 광고는 아닌데 진짜 만족스러워서 그런데, 이게 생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주문해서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이미 엄청 유명한 유튜버님께서 예전에 정말 몇 년 전에 소개를 하셔서 유명해진 곳이긴 하더라고요. 저도 굉장히 만족스럽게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만약에 이제 오늘 딱 만족을 했잖아요. 그러면 전 다음부터는 육회는 배달시켜 먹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서 주문해 먹을 것 같아요. 그만큼 제 스타일이다. 짠. 그리고 소주는 살짝 좀 도수가 센 소주로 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술을 부르는 안주다. <laughs> 이상하게 술 마시면은 마지막에 약간 이런 식으로 뭔가 자꾸 나눠놔요. 이거 하나는 두 개로. 그렇다면 술이 얼마큼 남았는지 봐야지. 이거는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육회는 소맥보다는 소주가 어울립니다. 깔끔하게 털어버리고 짠. 계산 끝. 하나 더 먹어도 돼. 그리고 딱 두 잔 정도 남은 것 같으니까, 사실 원래 내일 등산을 가려고 했는데 일기예보상으로 엄청난 우박과 천둥과 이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좋아하는 거 아니라 등산 가고 싶은데 그 덕에 못 간다. 집에서 휴식하겠다. 짠. 어우, 써. 끝날 때쯤 되니까 뒤에 이 알코올이 확 올라오네요. 음? 저는 가끔 이렇게 카메라를 쳐다보는 게 되게 창피할 때가 있더라고요. 오늘처럼. 제가 누군가랑 눈 맞추는 것 같아요. 자, 막잔이고요. 요 막잔은 요거 육회랑 그리고 국물 못 참지, 국물. 남은 냉면 국물 완샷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막잔 짠. 어우, 써. 역대급이다.
진짜 이렇게 먹은 건 완전 역대급인 것 같아요. 너무 깔끔하게 잘 먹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당연히 아무것도 없고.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가격을 말씀 안 드린 것 같아. 지금 요게 200g이거든요. 육회 200g에 7,900원. 8,900원인가? 7,900원인가? 육회만 먹기 지겨우셨던 분들 냉면과 같이 먹어라. 아, 이게 또 끝내주더라. 오늘 너무 잘 먹었고 다음번에는 육사시미로 돌아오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